근데 약간 모르겠다. 왜 타비는 왜 계속 맞지?
찌로가 타비씨 그냥 못생겼.
아니 그거는 그 클립으로 봤을 때가 개웃겼네. 그 뭐지? 그냥 못생겼다 했는데 내가 옆에서 맞다 했다고? <laughs> 아 진짜? 나 기억 안 나. 개 나쁘다. <laughs> 쓰레기네. 아 여기 있네? 아 <laughs> 요거네.
예.
웃는 거. 야 잠시만 웃는 거.
근데 이거는 아예 맞아요.
<laughs>
네가 바뀌었지. 어 그래, 너가 바뀌었지 리제야. 어 그래 그래.
아 진짜 저랬네? 뭐지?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뭐지? 아 이게 왜지? <clears throat> 무의식 중에 같이 어시스트한 게 어이가 없네. 내가 봤어.
불기 쓰는데 옆에서 메가바스로 푹 찌르는 거 개웃김.
<clears throat> <laughs> 원래 이게 동조를 해줘야 돼. 한 사람이 구라를 쳐도 이게 옆에서 진짜인 것 마냥 동조를 해줘야 되는. 그래서 한 거예요. 제가 때리고 싶어서 때린 게 아니라 동조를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. 아 모르겠다.